네.
별도로 형사고소 감도 될런지.
저는 안 될 것 같거든요.
사기가 안 된다.
예, 예. 사기란 거는 내가 속았다라고 하는 그가 사기가, 그게 그 자체가 사기는 아니에요.
아,
지금 이제 아까 제가 이 상대방 장 변호사가 써놓은 부분을 아마추어틱하다라는 표현을 썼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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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거는 굉장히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뭐 연수원이든 로스쿨이든 배운 대로 그냥 이렇게 기계적인 그 부분을 많이 이렇게 설치한 게 너무 너무 눈에 탁 띈단 말이에요.
아, 네. 아, 네, 네.
그게 뭐냐면은 사기 부분을 보통 교과서에서 배울 때는 기망을 하고, 그 다음에 기망에 속은 사람이 처분 행위를 하고 하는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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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근데 이제 속였잖아요. 아, 보증금 6억밖에, 총합계 6억밖에 안 돼요.
네, 네,
이렇게 속였는데 거기에 대해서 처분 행위가 있어야 사기가 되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처분 행위 누가 있습니까? 세입자가 한 거거든요.
아, 네, 네, 네.
속아서 돈을 줬잖아요. 그걸 사기로 보는 거예요. 그러면 중개사는 처분행위가 없죠.
아,
그냥 단순히 그런 거짓말에 속은 사람인데 이제 이렇게 사건이 휘말려 가지고 손해를 봤으니까 나중에 피해 청구밖에 안 되는 거죠.
네. 아,
근데 고소하는 건 자유예요.
아,
고소는 자유니까 돈도 안 들고 부담도 주고 자유니까 그냥 하시면 되죠.
이게 뭐, 네. 아,
하라고 하지 마세요라고 말리진 않을게요.
아, 네.
근데 이제 된다 안 된다는 안 된답니다. 네.